구월이 코앞인데 푹푹 찌는 듯한 폭염이 기승입니다.
올해 여름은 폭염과 폭우가 번갈아 나타나는 극단적인 날씨가 이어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주말 동안 전국 최대 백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극심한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강원 동해안은 십 밀리미터의 적은 비가 예상됩니다.
장마철인데 장맛비 대신 연일 찜통 더위가 기승입니다. 올해 장마가 실종됐다는 말도 들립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온열 질환으로 인해 삼천 명 넘게 쓰러지고 이십여 명이 숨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린 일상생활에서 의문스러운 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목격한 현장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그녀는 오늘도 덥다며 요즘 날씨가 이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려서 그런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그녀의 하루를 관찰해 보았습니다. 간식과 과자를 좋아하는 그녀의 손에는 오늘도 간식이 들려 있는데요. 주변을 보니 이미 한 차례 간식 타임을 가진 듯 여기저기 과자 봉지가 눈에 띄입니다. 우리는 오랜 관찰 끝에 과자 봉지 외에도 그녀의 주변에 놓인 충격적인 물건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찾으셨나요? 그것은 다름 아닌 그녀가 그토록 이야기했던 쓰레기를 만드는 일회용 페트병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텀블러.
텀블러. 그때는 아, 아 텀블러랑 생각해서
그 달력에 그 <laughs>
그녀는 우리에게 텀블러를 가져오지 않았다는 뜻밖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녀는 텀블러를 가져오지 않은 걸까요? 그 이유는 충격적이게도 텀블러를 씻지 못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가 그녀 개인만의 문제인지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점심시간 식당에서도 충격적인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그저 밥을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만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 뒤로 한켠에 가득 쌓여있는 쓰레기 더미들이 보입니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모습이지만 오늘따라 유독 눈에 띄입니다. 우리는 또 다른 인물을 만나봤는데요. 우리가 만난 그녀 역시 너무 익숙한 듯이 일회용 컵을 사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왜 텀블러를 사용하지 않느냐는 질문에 그녀는 원래 잘 안 가지고 다닌다고 이야기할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의식하지 못한 채 사용되고 버려지는 쓰레기들, 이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나부터 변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내 주변도 점점 바뀔 것입니다. 잠깐의 편리함을 위해 미래를 빌려서 사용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